안녕. 어서와. Hello. Hello. 삼산가든.
이렇게 된다, 이 의자가. 약간 나도 이랬거든. 당황스럽다.
나도 프로 유튜버 우리 수빈이가 준 젤리예요.
이건 언제 찍을래? 음식 나오면 찍을래? 그럴까?
추파춥스 젤리.
응.
이게 무슨 피자야?
마르게리타.
마르게리타.
멍찌찌.
리조또.
리조또 진짜 맛있겠다.
이거는 로제.
주름.
이거 이름 또 까먹었어. 마르게리타 피자.
마르게리타. 얘들아 빨리 찍어줘.
목살.
우리 이거 먹으면 되지.
피자.
그럼 예쁘게 먹는 거야?
배불러서.
딱 배부른 얼굴이야 지금.
별로 안 당겨요. <laughs> 요즘 식욕이 없어요.
근데 계속 집어.
몸무게 5kg 빠졌습니다.
오늘 3kg 찔 예정이고요.
네. 식욕을 잃었습니다. 웃어도 돼요.
바로 웃었다.
월요일에 삼산 너무 조용합니다. 차가 몇 대 없어요. 아, 오늘 신발 살라 했는데 신발 사이즈도 없고.
언니 바닥에 자꾸 마찰 운동을 한다.
역전 할머니 맥주. 할매집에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여화담 여기로 왔어요. 한식 술집에 왔는데 여기 룸도 있고 좋네요.
뭐 먹을래?
면 먹는다.
차돌. 결정장애 있다고.
신혜가 주문 제작한 케이크. 뭐 찌개다시로 나오는 만둣국.
잠시만요. 촌놈 유부도 안 되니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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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어머.
빨리 찍어. 나 다 찍어.
Wow, unbelievable. 뇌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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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뇌물? 아이고 뇌물 좀 뇌물 좀 들고 있어보세요.
알면서.
초콜릿도 제가 골랐어요.
아, 장난 아니네요.
우리 약간 콜라.
네.
잠시만요. 네.
오!
와, unbelievable. 비빔국수.
아, 나왔네.
중요한 건 우리도 몰랐다. 역시 우리는 술파가 아니라 안주파. 술이 안 나왔는데 몰라. 저희 맥주가 안 나와서.
약속 드릴까요?
네. 비빔국수에 네, 시켰는데 안 나와가지고. 당연히 저렇게 시켰는데. 저는 한식파인 것 같아요. 아무리 봐도. 맞죠?
크리스마스 같네요. 딸기 수플레 팬케이크. 저는 커피가 먹고 싶은데 밤이라서 참겠습니다. 젤리 먹방.
맛있어요?
맛있어.
맛있어요. 무슨 맛이에요? 빨리 대답해줘요.
레몬, 포도, 체리, 오렌지, 라임, 딸기.
아니, 네가 먹은 거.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요. 진짜 모르겠어요. 다 섞여 있는 것 같은 맛? 수플레 팬케이크. 수플레.
딸기 입에 쏙 넣어버려. 와, 와. 비주얼 쩔어버렸다. 수플레가 요플레야? 미안, 잘 모르겠다. <laughs> 저도 몰라. 저도 잘 몰라요. 아, 네, 괜찮아요. 그냥 모른 척. 여기 안에도 과일이 있군요. 우와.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애기 공댕이. 통통. 아니, 색감이 진짜 예쁘다. 완전. 핑크도 아닌 것이, 살구도 아닌 것이. 핑크 아닌가요? 누가 핑크 아닌가요, 이거? 연핑. 아, 연핑인가요? 아, 예. 누가 봐도 핑크. 딸기 우유 핑크. 아니, 리빙. 아, 리빙. <laughs> 아, 여기 그 네.
어메야, 개간다. 개간다. 말투가 막 개간다.
뭐 너무,
억양이 쪼까.
어머야.
너무 맛있다.
아, 왜 초점 안 잡히나? 아직 초보라서 그렇습니다.
딸기 먹어야 돼, 딸기.
아, 나 진짜 팬케이크 이렇게 폭신폭신하고 야들야들하고 부들부들한 팬케이크는 처음 먹어보네요.
먹고 간다. 먹어봐. 어머 세상에. 고생한다 야. <laughs> 남자 얼굴 못 봤지? <laughs> 걔 힘들어 보이는데 진짜. 우리 이렇게 얘기하는데 여기서 이쁜 척하고 있네. 아니네. <laughs>
맛이 어떠세요? 목이 메이는 맛인가?
<laughs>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히고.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고 막 장난 아닙니다. 수플레가 요플레인 줄 알았어요, 저는.
세상 부끄러워.